아, 못 넘어가나? 아, 왠지 가능할 것 같아. 어아 걸림 걸림 아발이팅 하자. 아 잠깐 잠깐 잠깐. 소 그럼 그렇지 씨발 잠입은 무슨 잠입이야. 다 뒤졌어 이씨. 잠입 같은 소리 하고 앉아 있네. 시향안 맞아서 못해먹겠네. 다치고 올라와 이씨. 오기 온걸 환영한다. 이 씨. I'm going up there. Are you soldiers or g o a t h a r d e r s 어, 깜짝이야. 그고우 m e 나너 하나만 더 I will sever your head. 이게 뭐야? 갓 미. 버그 좀 제발 씨. You are go i v e g o 무슨 상황이야? 아니 이게 말이 돼? 우가 순간 이동으로 있어. 야 아직 안 끝났다. 야, 또 온다. 또 온다 아임콜! 갑시다 아 여기 넘었으면은 조용히 이렇게 딱 패스할수도 있었을텐데 그지? 아 아쉽다 완벽한 잠입이 될수 있었는데 굉장히 아쉽네요 아 이렇게 티넉이 간단 말이야? 아, 노래 안 꺼진다. 살아 있네요. 트렁크에서 나랑 대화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정신 나갔네, 이 새끼. 야, 야, 야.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돼 아이 똥차 이씨 전 아, uh, <laughs> 여기서 아 금떠러 가면 되 오씨쉣아 oh, 계속 도망가야되나 아, 아, 도망치느라 바빠갖고 and 그냥 달렸지 길이 아니었나봐 I am good at enhanced i n t e r r o g a t i 파리가 마펜이랑 싸울 것 같으니까 천천히 i5 3세대 수월해요. 내가 i5 3세대고 아주 잘 돌아갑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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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okay, 오케 okay. Okay. 어디까지 가야되니 쟤 뭐해 쟤 지금 혼자 굴러 죽지 않았어 뭐하는 놈이지 Killed him, I wouldn't have blamed you. Yeah, I'm alive. Fucking taxi driver. Show him his new home. Put through that. Fucking savages. Let go. Wait, wait, that's my cell phone. Aj, that's my cell phone. It's in my back pocket. I, need my cell phone. 전화 같은데? Aj, please, please, I need my cell phone. Get off me, you monkey fuckers. Ashley, Ashley, baby, daddy's here. Thank you, Aj. This is a good thing you've done here. We'll take care of Paul. p 은 우리가 관리할게요. 그에게 딱 어울리는 장소가 있죠. 뭐 하려고? 자 미션 클리어. 보통의 도시. 야, 좀 어려워 보이는 미션이었는데 그래도 좀 나름 수월하게 플레이한 것 같아, 그렇지? 약간 그래도 수월하게 클리어가 된 듯한 느낌. 강력한 무기가 교육소에 추가되었대 자 이제 골든 모시킹이 그거 저거 뭐야 미션 떴는데? 여기? 골든 패스? 저기 가면 될거 같거든요? 음... 여기가 더 빠르겠다 자 지금 미션 몇개 몇개 진행된 거지? 이제 15개야? 와, 진행 진짜 더디다. <laughs> 와, 할거 너무 많은 것 같아. 5F1 화염 방사기 유백 니트로 1 9 1 1 오토 크로스 야뭐 이렇게 많이 풀려? 23만 아 돈은 좀 그래도 많이 생겼네. 뭐 이딴 것들 해제가 됐는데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 전작에서도 화염 방사기는 어쩔 수 없이 쓰는 미션 한 군데 빼고는 쓸 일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있지? 오케이. 잠깐만요. 어설트 라이프를 하나 업그레이드했을까? 탄창이 더 많이 들어가는데? 정확도도 많고 피해도 훨씬 높은데? 샷건이고 여기서부터. 아니네 어설트 라이프네 이것도? 에벤스 심요? 졸라 비싸네? 레드 e t us see y 0원 아, 이거 하나밖에 선택을 못하나? 아, 그러네. 아, 괜히 샀네. 레드다시 더 좋으려나? 레드다 그다지 필요, 필요 없는데, 이렇, 이렇, 이러면. 분리. 탄창. 탄창이 짱맨이야. 어 이번 작이 스토리가 진짜 길어. 어 저기 혹 잘하면은 발각 안 돼요. 저건 또 뭐냐고. 뭐냐고 이건. 이게 뭔데? I looked up Bishwari, but I couldn't bring myself to see her. Not at all these years. You always regret those decisions when they die, don't you? Anyway, I was there with Deplore Paul He invited me to his home to meet his family. See the other side of him. It was incredible to see the man behind the man. Paul, the loving father and husband. Reinforcements needed! reinforcements are needed. 아, 저쪽이이런고 때문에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다니까. 이게 야. 스토 너무 길어. 진짜, 다 죽었어. 아, 자, 끼리친. 지저스. 엄청나 지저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여버릴걸. 다로와 어디 도망가, 이씨. 일로와, 코끼리 형님 오셨다. 코끼리 형님 오셨다 이새끼들 다 덤벼 어 제로 거서. 와 코끼리 형님 오셨다 들어와 들어와 다 죽었어 코끼리 짱짱맨이네 개쎄네 진짜 코끼리 하나면 그냥 다 해결되는데? 코로 한번 딱 치니까 얘가 날라가 와, 봐, 와 봐, 꺼져 이새끼야올라와 <laughs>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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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봐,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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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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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야 코끼리 살만한데? 어, 가자 어 코끼리가 이렇게 센줄 몰랐어 어느정도는 쎄겠지 했는데 어 그냥 지 혼자 쓸어버리네 아이고 코끼리 진짜 오졌다. 와. 쟤네 우리들 같은데? 어 우리들이죠? 어 거의 울트라 리스크 수준 진짜. <laughs> 아 진짜 울트라 같아. 너무 세. 백세 비켜. 여기 어제 그 마약 저기 했던데 같은데. 자 주차는 언제나 완벽하게. 골든패스의 첫 여성 일원이 되는게 그렇게 쉬워보여요? 어떻게든 이곳의 변혁...변혁...일이 기어있고 <목소리> 있는데 다들 전통을 파괴한다면서 뒷말을 할땐 정말 난 타고난 투사예요이 여자 도와주는게 지금 내가 맞는 선택을 하는걸까? 어, 얘가 좀 이상해보이는데 Sabal, so he's got all these supporters and I just, I just keep thinking, are they blind? Or am I just... ...missing the point? No, indecision is for the weak. Okay. Remember that tea The poppies, they've been shipped to an old brick factory for processing. Sabal wants to destroy it, he's sure of himself. 세이버리 왠지 좀 exactly. 맞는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 그죠? 얘는 약간 악한 성향인데. 그쵸. 얘는 일단 마리아나를 팔아먹자는 주이고 세이버를 이제 없애자는 얘기인데. 지금 내가 얘를 계속 도와주는 게 지금 이게 맞는 짓거리인가? 얘 도와주면 점점 내가 좀 저기하는데. 그렇죠. 이게 세이버를 따르는 게 정식 루트 같긴 해. 그러니까 이제 뭐지? 착한 선택을 하는 그런 미션인 거 같은데. 나뭐 인성이 글렀으니까. I'll do it. I was hoping you'd say that. I need you to take n no o s Brick Factory without destroying it. We'll put it to good use later. Ajay. Be careful, huh? 이캐아마 아미타가 로천 벽돌 공정하고지키기 원합니다. 아, 이거 또저 저번 여기 여기 지금 이 장소 지켰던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개 빡센데 이거. 지키는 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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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laughs> 뭐지? <웃음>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이게 뭔데 지금? 응? <laughs> 아 이게 뭔데? <laughs> 왜나 타고 가야지 왜나 두고 가 나데리 가, 이씨발로 와. <laughs> 아니, 개새끼야, 잠깐만. <laughs> 야, 나 데리고 가라, 이씨발로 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개쓰레기 같은, <같아>, 이이개새끼 <이런. 웃음> 같은 게임. 이 개쓰레기 같은 게임 와. 차도 없는데, 이씨. 언제 가져길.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미친 거 같은 게임. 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이게 뭐야? 여기 차 있다. 좀더 탈게 미안하다. 아, 그러네 나 윙슈트 있구나 근데 윙슈트 있는 걸 깜빡했네? 아니, 이게 말이 돼? 활이 안 떨어져. 활이 안 떨어지다가 급격히 떨어져, 급격히. 맞추네 아 이게 이게 사람이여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죽은 사람 아니냐? 맞죠? 와나 지금 뭐한테 뭐한테 공격받은거지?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쌩고생을 하면서 가자, 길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미친다, 졌됐다 오지마 미친 새끼야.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와 미친 꼬불수 씨발 꼬불수 진짜 무서워요. 전 죽지도 않아. 저거. 어, 제가 이 세계의 최강자야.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뭔가 버그 때문에 실행 안되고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애들 튀어나올까봐 겁난다 이게 또 무슨 상황이란 말인가 왜또 안된단 말인가 왜 이러냐? 이 게임 진짜 아 짜증 나네. 왜또 진행 안 돼? 아, 된다, 된다, 아, 아직... 제... 아미타 s a i you'd be along. Stock up on the ammo. The Haberdar is waiting for you on the hill. 아 거지 같은 여기 지키는 거 아니었어? 어쩐지 너무 좁다 이따. <laughs> 청원군 지도자와 대화하기. 아, 저기인가보다. 저 v 가 공장이잖아. h a t you c a l 아 e d Yes. The f a c t o r 형님 뭔데? 지도자 왜안 떠? 아 미션 진행하려면 한참 기다려야 돼. 이래서 언제 깨라는 거야? 갈 길이 한 지금 한참인데 미쳐버리겠네 이거. 이제 포인트나 찍어놓고 있어야겠다. PC에 액박패드 연결해서 하고있는데요, 전? 약간의 버그가 엄청나게 걸리긴 하지만 일단은 하고있는데? 었지? 아, 이제 떴네. 아. 시고 죽었어? 문 두셨잖아, 내가. 잘뛰라